안녕하세요. 나래트럭 대표 백지만입니다. 오늘은 봉고3 오토 파워게이트 차량입니다. 2015년 3월 등록 57,000km 운행 차량인데요. 프레스티지 모델로서 고옵션 차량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사고도 하나도 없고요. 차량 상태는 최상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튜브 회원님 오승훈 회원님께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출고 전에 꼼꼼하게 체크 직접 했고요. 엔진오일 교환, 워셔액, 부동액, 에어컨, 라이닝, 하체 누유까지 꼼꼼하게 체크해서 출고 진행해 드렸습니다. 의정부에서까지 찾아주신 유튜브 회원님, 오승훈 회원님께 감사 말씀드리고요. 항상 번창하시고 건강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저도 서두르는 바람에 점심이 좀 늦었는데요. 혼자서 떡볶이 먹었습니다. 오후에는 입고된 스파크 점검 후에 오늘 마무리가 됐습니다. 나래모터스는 항상 최선을 다해서 진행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신뢰를 잃지 않는 나래모터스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